라라라라라라라라라 신나다 신나요 라라라라라라라. 아! 미소 유튜브. 추천.
여기서 제일 인기 많은 메뉴가 뭐죠?
아, 튀김이면 뭐예요? 바로 치킨이죠.
치킨, 치킨.
치킨 제가 튀겨드리고 제가 추천해드려도 되나요?
네네네.
치킨도 드시고 생선도 드시고 우리 소고기도 드시고 감자, 감자도 하나 드실래요?
네. 제가 그렇게 돼지 같아요?
아, 아니요, 죄송해요. 아, 그러면은 치킨과 어, 치킨 생선 이거 두 개, 소고기 세 개 어때요?
이거다.
이거예요? 저희 집 치킨 어때요?
이거다.
맛있죠?
아, 존맛, 존맛.
아, 그래요? 제가 그럼 서비스로 좀 더 넣어드려야겠네. 안 되겠다. 아유, 이렇게 맛있게 먹는 손님 또 오랜만이네. 제가 치킨 서비스로 좀 몇 마리 드릴게요. 가족끼리랑 가서 맛있게 드세요.
네네. 어, 사장님.
친구도 많아 보이는데, 예.
사장님, 장사 잘 되시나 봐요. 막 서비스 막막 주시네.
아이, 제가 원래 음식 두 개에 약 십 달러를 받는데 제가 특별히 십오 달러만 받을게요. 모든 음식 다 줬는데 십오 달러.
지폐 돼요?
아, 돼요, 돼요, 돼요.
아, 돈이 좀 많은데.
아, 예, 저 백 원짜리 있어요. 천 원짜리도 있고.
네.
어머나, 어머나, 뭐야, 이거 내, 어머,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 고객님?
얼마예요, 이게?
부자세요? 이거요? 이백만 원인데요? 이백만 원이나 주시는 거예요?
가지세요.
어, 정말요?
네.
어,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오세요.
장사 성공하세요.
안녕히 갔어. 안녕히 갔어.
장사 잘 됐어요.
네, 어, 뭐야. 저 손님 되게 쿨하잖아. 아유, 한 달치 월급 다 받았다. 나 오늘 장사 한 달 동안 안 하겠어. 음, 쇼핑이나 하러 가야겠다. 라라라라라, 너무 신나다. 아유, 벌써 그 부자한테 받은 그 완전 치킨집 했을 때 우리 돈 많이 받았는데 벌써 그 돈을 다 썼어. 오늘은 그래서 우리 다시 돈을 열심히 벌어야겠어. 치킨집을 다시 시작하는 거야. 근데 일단 닭이 없는데 닭 잡으러 가야겠지? 아유, 여기 우리 십이 번지 신성한 미소네 치킨집이고 이거, 아, 동물이 없으니까 일단 고기들을 구하러 좀 갔다 와야겠네. 고기 구하러 가자. 어, 고기를 잡아볼까? 이제 우리 치킨집을 위해서 닭고기도 잡고, 닭고기와 그 다음에 우리 돼지고기 같은 것도 잡아야 되는데. 안녕. 어, 여기 소 있나 보다. 아, 어, 깜짝이야. 뭐야? 너 나 왜 때려? 잠깐만. 뭐야, 얘, 얘 나 왜 때려? 잠깐만. 너 뭐야? 나 깜짝 놀랐잖아. 뭐야, 너? 나 왜, 왜 때리는 거지? 뭐야? 뭐야, 닭이 이상한데? 아니, 아니, 닭이 아니라 양이 이상한데? 나 왜 때린 거지? 오, 깜짝이야. 어이, 뭐야. 애들이 왜 그래, 오늘따라. 아니야, 저 한 명만 이상한 거겠지, 뭐. 안녕. 내가 너희들의 고기가, 어, 뭐야! 누가 나 때린 거야, 방금? 오늘따라 양이, 양이 때린 건가? 양이 때린 거 같았는데, 방금? 안녕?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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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뭐야. 일단 죽여야 돼, 그래도. 아, 근데 양고기는 필요 없는데? 얘, 얘, 양고기 필요 없다고! 너네 필요 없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얘들아, 왜 그래? 얘네 이상한데? 그리고 얘 닭이 좀 이상하게, 이상하게 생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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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야, 얘네 왜 그러지?
뭐야, 너네 왜 그래? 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왜 그래? 어, 뭐야. 너희도 안 잡을게, 미안해. 다른 애들만 잡을게. 돼지고기 잡을게. 그래, 미안. 돼지고기만 잡을게. 얘들아, 안녕. 뭐, 어, 뭐야? 어, 얘도 날 때리지 않아. 어, 저, 왜 이래? 어, 얘도, 얘도 왜, 얘 왜? 너는 왜 그래? 갑자기. 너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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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래? 얘, 얘, 얘네들 이상해. 얘네들 이상한데? 뭐야, 너네 갑자기 날 왜, 왜 때리는 거야? 뭐야, 왜 때려? 왜 때리냐고? 어, 너네 왜 그래? 어, 어, 안 돼! 안 돼! 너네 진짜 왜 그래? 아, 어, 어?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 너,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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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 어떡하지? 나 이거 뭐야? 왜 얘네들 왜 이래? 얘네들 왜 이러지 갑자기? 어, 얘네들이 갑자기 왜 그러지? 아, 얘네들과 한 번만 이야기를 해봐야겠어. 얘네들 이야기해야 돼. 이거 왜 그러는지 난 모르겠다고. 일단 닭하고 이야기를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안녕, 닭아.
안녕? 만나서 반가워.
너 나 왜 때리는 거야?
나쁜 놈. 왜 때리긴? 네가 내 친구들을 죽였잖아. 네가 치킨집 장사한다고 내 친구들을 죽인 거 기억 안 나? 난 그것 때문에 정말 화가 나 있는 상태야.
아니, 그거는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었단 말이야.
어쩔 수?
사람들은 치킨을 좋아한다고. 그래서 나도 돈을 벌기 위해서 그랬던 거야.
치킨을 좋아해서 내 친구들을 죽였다. 그럼 나도 내 친구들이 위험할까 널 죽여도 되는 건가? 어떻게 생각해? 죽여도 돼? 죽일게. <laughs> 장난하나 진짜 어이가 없네.
미안해. 다신 안 그럴게. 내가 다시는 치킨을 죽이지 않을게. 정말 미안해. 내가 앞으로는 정말 치킨을 먹지 않고 정말 채식만 할게. 내가 샐러드 음식점으로 바꿀게. 미안해.
치킨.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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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진짜 잘못했어.
치킨? 내 친구들을 치킨이라 했어.
한 번만 용서해주라.
난 닭이라고!
내가 앞으로는 치킨들을 잡지 않을게. 정말 한 번만 용서해줘.
치킨이라 하지 마. 야, 진짜지?
응, 정말이야.
그래, 알았어. 용서해줄게.
알았어. 약속할게. 다가 고마워.
앞으로 지켜본다.
안녕, 돼, 돼지야.
응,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나, 내가 치킨한테, 아니, 아니, 치킨이래. 닭한테 이야기를 들었는데, 내가 정말 너에게 잘못한 것 같아. 내가 앞으로는 돼지 너희들, 어, 미안해. 알았어, 미안해. 내가 앞으로는 돼지들 안 죽이고, 진짜, 어, 착하게 채소 팔면서 일할 테니까 한 번만 용서해주라, 돼지야.
야, 똑바로 말해라.
응? 한 번만 용서해줘.
아, 그래, 알았어. 한 번만 용서해줄게.
알았어. 고마워, 돼지야.
그래. 야, 그 대신 내가 돼지고기 어쩔 때마다 줄 테니까 그걸로 장사해.
어, 정말? 어, 그래주면 나야 고맙지. 진짜 고마워, 돼지야. 내가 너희들한테도 맛있는 거 많이 갖다 줄게.
알았어. 자, 조심히 가. 잘 가.
응, 안녕.
응, 안녕.
일단 우리 치킨, 아, 치킨이래. 어, 닭이랑 돼지랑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제 앞으로는 치킨집 하지 말고 가서 다른 음식점 해야겠다. 치킨들아, 어, 치킨들이래. 미안해. 닭들아, 돼지들아, 진짜 미안해. 일단 집 가가지고 빨리 가게를 닫아야겠어. 빨리 집 가자. 아, 이거를 이제 내가 없애야 된다니. 그분한테 받은 돈도 많은데. 어, 그래도 어, 닭들이랑 돼지한테 미안하니까 새로운 음식점을 차려야겠지? 그래. 아, 없애자. 폐업해야겠다. 폐업. 새로운 음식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아까워. 내 치킨집. 신, 치킨은 신성하다. 아니야. 치킨은 아니고, 이제 닭은 착하다라고 바꾸고, 돼지고기도 착하다라. 아, 돼지고기래. 돼지는 착하다. 폐업합니다. 죄송합니다. 손, 고객 여러분들. 아, 어떡하냐. 일단은 이렇게 문 닫고 새로운 음식점 할 것 좀 찾아봐야겠다. 너무 슬프다. 어, 그래도 내가 잘못했으니까 어쩔 수 없겠지. 미안해, 내 친구들. 닭들아, 돼지들아, 소들아, 미안. 이제 앞으로는 안 할게.